야, 빼, 야, 선이야, 네가 좋아하는 영화라며? 그래, 아니, 아이돌이야. 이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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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콘서트는 여기에서 끝입니다. 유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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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후. 왜 나만 재밌지 않냐? 뭐라고? 지금 뭐라고 했냐? 이 총으로 가게 해주마. 어? 총으로. 왜 안 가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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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나 예쁘다고 하지 않아? 됐다. 이제 이, 이런 무기를 써. 이 총. 아, 뭔데? 아, 손이 아프네. 약 좀 먹어야겠다. 이 자식아. 이 자식이. 이, 이, 이제 이놈을 소멸시킬 때가 된 거야. 하하하. 날 예쁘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돼요. 니나 죽어!